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잘 진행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고민이 있으신가요? 자기가 나름대로 아, 이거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나에게 잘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확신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진행할 때 잘 진행되지 않고 또 때로는 벽에 막히기도 하고 이게 맞나? 라고 하는 고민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한 사례가 있는데요. 저에게 찾아오신 분 중에 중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이분은 한문 선생님이었고 이 안에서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것을 찾은 것이 바로 순정 만화를 그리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순정 만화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근데 대학에 진학했고 계속 어떤 것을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 선생님까지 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것은 이 만화인데, 순정 만화를 그리는 것인데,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스토리가 생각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림이라던가 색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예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데, 근데 순정 만화라고 하는 것이 스토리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그 스토리를 만들어내기에는 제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 이건 저랑 안 맞는 건 아닐까요? 이렇게 질문도 하셨고요. 우선은 이렇게 여쭤봤어요. 본인의 연애 스토리가 있지 않으신가요? 있긴 한데 그걸 여기에 담기에는 좀 빈약해요. 본인이 중학교 선생님이신데 학생들 혹시 연애 상담 안 해주시나요? 합니다. 그걸로 해보시면 어떨까요? 실은 그렇게 해보려 했는데 다른 아이들의 타인의 이야기라 그것을 내가 담고 무언가 하기에는 세대 차이도 있고 어렵더라고요. 그럼에도 이분은 어떤 공모전에 출품도 해보고 포스터 공모전이라던가 이런 자기 나름대로의 그림으로서 계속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은 진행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봤죠. 사자성어 아시지 않습니까? 네, 잘 알죠. 한문 선생님이시니까 이 사자성어라고 하는 것을 많이 아실 텐데, 그러면 이 사자성어를 순정만화 스타일로 그려보시는 건 어떠세요? 예를 들면 청출어람이라고 한다면 청출어람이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의 스토리가 있을 것이고, 이 스토리를 나름의 각색을 좀 해서 순정만화 스타일 캐릭터들이 이야기를 나눈다던가 아니면 이 청출어람에 대한 스토리를 표현한다던가 라고 하시면 좋을 듯한데요. 순정만화를 함께 나누고 싶은 대상은 누구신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저와 함께 동년배인 30, 40대면 좋을 듯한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30, 40대가 바로 순정만화로 입문하나요? 그러지 않지 않나요? 어렸을 때부터 보던 것이 거기까지 쭉 이어진 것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면 우선은 어린 친구들부터 독자로 만드는 게 중요할 듯 하고요. 그들에게는 이 사자성어라고 하는 것이 나름 공부할 내용이기도 하니까 이거를 나름의 웹툰 형태로 순정만화 스타일로 만들어 오면 그거는 충분히 해볼 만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컨텐츠가 쌓이고 독자가 쌓이다 보면 이제 그 캐릭터들로 바탕으로 순정 만화를 하나씩 하나씩 이어가시는 것, 그것도 좋은 방법일 듯 하고요. 지금은 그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바로 실현할 수 없다면 그러면 그것을 할 수 있을 만한 나름의 다리, 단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바로 당장 실현하지 못한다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닙니다 라고 결정 내릴 이유는 없고요. 그동안 내가 해온 것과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나름의 연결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 연결고리를 아마추어 단계 또는 연습의 단계일지라도 하나씩 하나씩 무언가를 하다 보면 실은 자기만의 컨텐츠가 쌓이고 자기만의 노하우가 쌓이고 자기만의 방법으로 충분히 그 다음 자기가 더 원하는 바로 쭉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하고 싶은 일은 내가 선택한다 해서 당장 이룰 수 있는 것은 분명 아닐 겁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 계획 안에서 지금까지 내가 해온 것과 조금이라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 또는 과거에 내가 경험했던 것과 조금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찾으신다면 그것을 바탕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아, 내가 원하는 바를 내가 실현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감격, 기쁨, 본인만의 인정이 분명히 생기게 될 겁니다.